안녕하세요, 대운수산입니다. 유월 이십삼일 두띠 먹갈치, 세띠 먹갈치, 밴댕이 판매하는 영상입니다. 이거 두띠 먹갈치입니다. 이거 우선은 우씨알은 삼 지 정도 나오고 이제 속에는 이 지 반부터 이제 삼 지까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삼 지짜리 사이즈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이거 지금 십팔 킬로그램에 칠 점 칠십오 마리 내외 사이즈입니다. 이렇게 다 두띠 먹갈치입니다. 그리고 지금 보시면 먹갈치는 이렇게 아래 이제 엎어본 건데 이렇게 속에는 창이 터진 게 어느 정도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먹갈치라 배가 약해가지고 이렇게 창이 어느 정도 터집니다. 오늘은 한 상자에 십오만 원이고 이제 반 상자에 팔만 원씩 판매하겠습니다. 한 상자에 칠십오 마리 내외 사이즈입니다. 이렇게 그 세띠 먹갈치입니다. 이거는 풀치 위에 단계고 이제 조림용 젓갈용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건 한 상자에 팔만 오천 원, 반 상자에 사만 오천 원입니다. 세띠 먹갈치입니다. 조림 젓갈용으로 추천드립니다. 그 밴댕이입니다. 이거 오늘 구 킬로그램씩 판매하고 구 킬로그램에 오만 오천 원씩 판매하겠습니다. 이거는 속이 엎은 건데 밴댕이는 이렇게 위에는 좋은 게 올라가고 속에는 이렇게 사이즈 작은 게 섞여 있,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선도는 좋습니다. 구 킬로그램에 오만 오천 원씩 판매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판매 안내 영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